정말 영화 보고 나서 속이 막 터지는 것 같았다. 심박수가 올라갔다 하면서 시원한 사이다와 같은 카타르시스 편이 되겠습니다. 그 사이다의 병뚜껑을 딴 사람은 바로 그들이 만든 정당이 배출한 대통령이죠. 한국의 14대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권영해 국방장관을 청와대로 불러서 묻습니다. 이런 장군들은 자르려면 어떻게 하면 돼? 물으니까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시니까 대통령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 그럼 바로 잘라. 명리로 보는 서울의 봄 제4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명리학자 강헌입니다. 1편부터 3편까지 12.12 사태의 어떤 주요 등장인물들의 명식풀이로 서울의 봄을 리뷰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편으로는요, 정말 영화 보고 나서 속이 막 터지는 것 같았다, 심박수가 올라갔다 하면서 또 언제 끝나나 시계를 봤다는 분들, 펑펑 울었다는 분들, 정말 그런 분들을 위한 이번 4편의 종지부는요, 시원한 사이다와 같은 카타르시스 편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영화의 내용에는 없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정말 40년이 지났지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정말 우리의 모든 두뇌를 깝깝하게 만들었던 그 우리 현대사회의 악당들, 바로 이제 이 전두환을 필두로 하는 이 하나회가 112 그 군사 반란으로 모든 것을 다 집어삼켰고 거의 10년의 권력을 이어갔죠. 하지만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화무 11홍이고 건불 10년이다. 꽃이 활짝 피어도 10일을 가지 못하고 권세는 10년을 가지 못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10년은 좀 사실 좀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드디어 장렬한 the end, 끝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때 그 1979년 12월 12일 나라를 집어삼켰지만 그들이 1993년 봄, 진정한 의미의 서울의 봄은 아마 이 1993년의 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들조차도 설마 설마 예상치 못한 사이에 단숨에 숙청되고 해체됩니다. 그 사이다의 병뚜껑을 딴 사람은 바로 한국의 14대 대통령, 바로 그들이 만든 정당이 배출한 대통령이죠. 김영삼 대통령입니다. 김영삼 대통령의 명식부터 한번 보고 가죠. 이거 뭐 참 교과서적으로 많이 이렇게 그 얘기되는 명식 중에 하나인데요. 완전 토의 바다죠. 예, 토는 중앙 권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자신의 미래의 꿈은 대통령이다라는 걸 책상 앞에 붙여놓고 3분이잖아요. 그가 어떤 가지고 있는 이 권력을 향한 뚝심, 그 어떤 순간에도 변하지 않았던 그 힘이 바로 이 강력한 이 토의 기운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를 보시면 진술, 충미, 지지의 동서남북의 토의 그 글자들이 전부 다 놓여 있습니다. 정말 그 권력을 향한 야망의 정말 땅 두께보다도 넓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70년대는 정말 그 민주화의 상징이었지만 87년 대통령 선거에서 노태우 후보에게 패배로 끝난 뒤 좀 굴욕적인 3당 합당을 통해서 이거는 민주 세력들을 <clears throat> 꿈을 깨트리는 3당 합당이 아니라 3당 야합이다 라는 어떤 그런 비난 속에서 그는 1992년 12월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해서 대통령이 됩니다. 이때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 김영삼 후보는 십이십이 세력들과 손을 잡고, 이제 그 당시에는 진짜 정말 후보들이 화려했어요. 김영삼, 김대중, 정주영, 박찬종, 백기완 민중 후보. 42%의 지지율로 33.8%의 김대중 후보, 16%의 정주영 후보를 꺾고 그가 꿈꾸던 바로 그 대통령의 권좌에 오르게 됐을 때요. 사실 아무도 기대 안 했죠. 예. 당 이름 간판만 바꿨지 뭐 어차피 민정당 그 간판 아래서 대통령 된 사람한테 옛날 뭐 민주화의 투사가 뭐 그림자나 남아있겠나. 1993년 2월 25일 그는 이제 취임하고 부처 업무보고 첫 순서로요, 국방부를 지목합니다. 어찌 보면 통상적이지만 문맥을 보면 약간 애매한 훈시를 하게 돼요. 핵심은 이런 겁니다. 군도 새 시대를 맞아 개혁과 화합을 지향하는 신한국 건설에 적극 동참해 주기 바란다. 이 말만 보면 그냥 별 특별한 말이 없는데요. 바로 이틀 뒤 육사 졸업식이 있는데요. 대통령이 가서 축사를 하는 게, 올바른 길을 걸어온 대다수 군인에게 당연히 돌아가야 할 영예가 상처를 입은 불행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 잘못된 것을 제자리에 돌려놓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요거 좀 까리합니다. 뭔가가 이제 문맥 아래에 숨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군을 이미 완벽하게 장악한 이 하나회를 어찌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제가 볼 때 부인도 예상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취임한 지 11일밖에 안 된 3월 8일 날에 오전 7시 30분에 당시 권영해 국방장관을 청와대로 불러서 전격적으로 묻습니다. 이런 장군들은 이렇게 자르려면 어떻게 하면 돼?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시니까 대통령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 그럼 바로 잘라. 국방장관이 개깜놀, 개충격을 입고 바로 같은 날 오전 11시 30분에 하나의 핵심이죠. 김진영 육군참모총장과 서완수 기무사령관을 전격적으로 해임합니다. 그 뒤에 후임으로 이제 김동진 참모총장 이런 사람을 비하나회들로 이제 그 자리를 바로 박아놓은 거죠. 그래서 그동안 하나회가 너무 해먹었기 때문에 약간의 탕평책으로 비하나회도 넣나 보다 이랬는데, 김영삼 대통령 측근들은 자동영 우형우라고 정동영 의원과 최형우 의원이죠. 이 대통령이 이제 뭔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때서야 눈치챘습니다. 이 두 사람이 정말 대통령을 양쪽에서 붙들고 울었답니다. 지금 어떻게 하나회를 손보시겠다는 거죠. 각하, 우리 그러면 우린 다 죽은 목숨입니다. 성깔 하나는 완벽하게 투쟁적인 김영삼 대통령은 거기서 오히려 더 전의가 불타오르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 누가 죽는지 안 볼까? 그럼 안 되면 다 죽지 뭐 까짓것. 이런 부분의 전두환 대통령의 이 그 방식은 굉장히 치밀했어요. 첫 번째로 쟤들이 반란을 일으키겠나라고 했을 때 그들은 쳤고요. 설마 우리를 건드리겠나. 똑같은 방식을 김영삼은 그 하나회에게 돌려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회 사이에 있는 미묘한 균열이 있었어요. 이 균열이 뭐냐면, 본래 하나회는 전두환이 이제 오야지고 그 일파들이 장악했는데 노태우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87년도에 하나회 안에서도 구전두환계와 신노태우계가 좀 분열되기 시작했고, 당연히 노태우 대통령 5년 동안에 이제 노태우계의 그 하나회가 요직들을 차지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처음 목을 날린 육군참모총장이랑 기무사령관은 구전두환계였다는 거다. 어쩌면 그 노태우계 하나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이 볼 때 경쟁자가 사라진 거라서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까지 칼날에 나눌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얼씨구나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을 날릴 때만 하더라도 약간의 그냥 뭐 하나의 정치적인 뭐 액션 정도 이벤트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했지만, 김영삼 대통령의 생각은 달랐어요. 별 몇 개 날려가지고 될 일이 아니고 영관급, 위관급에 이르기까지 모두 발본색원하지 않으면 앞으로 대한민국에 있어서의 민주주의의 미래는 없다. 그리고 군의 정치적 개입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굉장히 뛰어난 정치적인 판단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회를 숙청해가는 바로 그 순간까지도 한 치 앞을 보지 못하고 김영삼 대통령을 무시하고 대놓고 까불었습니다. 또 아주 그냥 칼을 부른 거죠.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의 회고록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고 취임을 하기 전에 당시 최세창 국방장관, 당연히 하나회죠. 자기가 지금 이제 곧 대통령 취임할 건데 국방장관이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향후 군의 편제는 뭐 이러저러해야 된다. 문관 출신인 김영삼 대통령 가만히 앉아 계시고 앞으로 하나에서 관리하고 통제할 테니 알아서 떡이나 드세요. 뭐 이제 이런 통보나 다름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나는 커다란 충격을 받았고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나는 정치군인과 동거하거나 군을 마음대로 통수하지 못할 것이라면 차라리 대통령을 그만두겠다고 스스로 다짐하면서 군 개혁에 대한 각오를 단단히 했다. 이걸 보면 그날 육참총장과 기무사령관을 아침 7시 반에 국방장관을 불러서 딱 4시간 만에 날릴 때 과정을 보면 비서실이나 어떤 자신의 측근들과 아무런 사전 토의를 하지 않은 것이 명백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수많은 이제 새로운 정권에 대해서 뭘 계속 뭘 개혁하겠다 그러는데 최근에만 하더라도 이렇게 검찰 개혁이 지난 정권의 큰 화두였지 않습니까? 근데 개혁을 하려면 김영삼 대통령의 발음대로 확실하게 해야지. 동네방네 소리만 내놓고 이런 걸 보고 태산동명의 서일필이라고 합니다. 태산을 울렸는데 쥐새끼 한 마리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 어설프게 끝나게 되는 거죠. 이런 점에서 사실 이제 그 김영삼 대통령이 했던 이 방식은 일종의 전격전의 수준으로 차례차례 3개월 동안에 완전히 빛의 속도로 어하는 그 저항할 틈 없이 하나의 뿌리를 뽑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95년에는 결국 전두환과 노태우 전임 대통령을 자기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그 집단의 수괴들을 내란죄 및 횡령살인죄로 구속 기소하고 전두환은 사형, 노태우는 징역 22년을 선고하게 되죠. 당시 이 수인복을 입고 섰던 이 두 전직 대통령의 깐부 사진이 참 다시 한번 봐도 새롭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이제 나중에 이제 퇴임하는데 인터뷰에서 내가 아니었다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은 나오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저는 그 말이 전 틀린 말이 결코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 군 개혁이야말로 사회의 기득권 세력을 개혁하는 데 있어서는 정광석화처럼 전격적으로 단행하지 않으면 성공하기 힘들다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개혁의 본질을 보여주었고, 또 어쩌면 우리 헌정사에서 기득권 계급을 향한 개혁의 유일한 성공 사례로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김영삼 대통령의 이 당시에 그 대운과 세운 운을 보면요, 이제 그 대통령이 당선되는 이제 92년을 보면 어쩌면 이런 어떤 자신의 최고의 기세, 임신년만큼은 아니지만 또 그 다음 기해 계유년도 굉장히 좋은 대운이죠. 정말 자기가 가장 힘이 뻗쳐올라 있을 때 신미대운 임신년, 아주 그야말로 최고의 용이신 대운이었습니다.
중요하고 무겁고 어려운 일을 순식간에 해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에서는 드디어 하나회라는 가장 뿌리 깊은 종양이 드디어 제거되고 대한민국은 더 이상 이제 군의 정치적 개입의 위협을로부터 완벽하게 벗어나게 되는 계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융실명제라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어떤 또한 경제적 개혁은 대한민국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선진국으로 올려놓는 굉장히 중요한 교두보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높은 지지를 받는 대통령이 될 수 있었지만 아들의 국정농단과 또 IMF라는 어떤 초유의 외환위기를 막지 못함으로 해서 전반기에 모든 점수를 다 까먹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그 하나의 척결이나 그 금융실명제 개혁이 결코 과소평가될 수가 없고요. 실제로 개혁이 이루어졌을 때 그의 지지율은 무려 92%까지 달했습니다. 하물며 호남 지역에서까지 85%의 지지율이 나왔을 정도니까 또 이미 우리는 서울의 봄을 본 사람들로서 그 하나회가 이렇게 단숨에 무너지는 카타르시스를 제공한 김영삼 대통령을 다시 한 번 더 역사 속에서 호명하게 되어서 저는 참으로 시작은 비극이었으나 엔딩은 해피엔딩으로 끝낼 수 있는 우리의 현대사를 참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명리로 본 서울의 봄 카타르시스 편 마지막 4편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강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